일 인원장 윤원장입니다. 아, 오늘은 보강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요즘에 어, 코로나로 아이들이 하루에 결석이 두 명, 세 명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저희 원의 경우에는 제가 가족 확진자도 어, 아이들 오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더 많은 것 같아요. 어, 제가 한 달 전부터 점점 아이들이 이제 코로나로 결석하는 것이, 아, 아이들이 좀 늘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좀, 아, 뭔가 대책을 마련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이제 딱 그 상황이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결석이 하루에 정말 평균적으로 코로나로 인한 결석이 두 명 혹은 세 명은 되는 것 같아요. 오늘도 두 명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많은 아이들의 보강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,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우선은 처음에 초반에 저희는 어떻게 했었냐면, 코로나로 인한 결석은 사실은 뭐 빼주거나 아니면 미뤄주거나 했어요. 보강을 또 다시 잡아주려면 너무 많아서 그렇게 했었는데, 지금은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빼주는 거는 어렵지 않, 어려운 것 같아요. 사실은 이제 빼주다 보면 너무 이런 경제적으로 이 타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빼주지 않고 다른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제가 상-, 생각한 거는 어, 실시간 줌이었어요. 왜냐하면 이제 아이들한테 이제 코로나를 겪고 온 아이들을 이제 붙잡고 물어봤어요. 얘들아, 코로나 걸렸을 때 많이 아팠어? 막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제 아이들의 경우 대부분이 뭐 하루 이틀 정도만 되게 많이 아팠고 그 다음에는 괜찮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그냥 집에서 수업이 가능하다면 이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제가 거의 컴맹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줌 수업도 이제 작년에 이제 준비를 하다가, 그리고 저희는 이제 실험과학이니까 이게 줌 수업은 좀 무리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냥 안 했었는데, 이거는 이제는 뭐 준비를 꼭 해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우선 선생님을 한번 다시 섭외를 해서 조금 배웠어요. 그래서 배우고 또 이제 집에서 제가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. 왜냐면 부드럽게 진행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집에서 뭐 저희 이모랑 줌으로 뭐 어, 영상 수업하는 것처럼 세팅도 좀 해보고 그랬는데, 우선은 제가 거의 컴맹에 가까운 수준이기 때문에 좀 원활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맥이 뚝뚝 끊긴다 그래야 되나? 그리고 좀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디스크 때문에 손이 아프다 보니까 마우스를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되게 많이 아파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좀 내가 좀 더 유연해져야지 가능하겠다. 왜냐면 수업이라는 게 맥이 뚝뚝 끊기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지금 계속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실시간이 되는 그날까지 <laughs> 연습을 해 놓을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그럼 지금 당장은 어떡하냐. 그래서 지금 당장은 어, 제가, 저희는 세 달에 한 번 일요일, 그러니까 마지막 주 일요일 날 보강을 해요. 그런데 그 보강의 시간을 늘리는 방법밖에는 없더라고요. 돈을 뭐 빼주지 않는 이상은. 그래서, 어, 일 점 오 달에 한 번으로 우선은 보강을 좀 늘릴 생각이고요. 그래서 보강을 늘려서 보강을 해줄 수 있는 데까지는 저는 이제 일요일날 보강을 해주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올 수 있어요. 그리고 보강 날이 됐을 때 못 오면 그 부분은 비용을 다 차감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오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제 노동의 시간을 더 늘리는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음, 조금이라도 타격을 줄이기 위해서는 제가 애를 쓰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데, 우선 선생님들은 보강을 어떻게 하고 계신지도 궁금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좋은 방법이 있다면 공유해 주시면 다른 선생님들과 좀 나누어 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어, 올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